안녕하세요, 인천피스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덱은 비전 마법사 럭스 덱입니다. 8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챔피언, 직스, 백스, 말자, 리산드라, 하이머딩거, 럭스, 잔나, 유미. 시너지, 4학자, 4비전 마법사, 2고물상, 2아카데미, 3요들로 구성된 이 덱은 현메타 점수 올리기 가장 좋은 덱 중에 하나인 럭스 덱입니다. 럭스템으로는 인피복원 블루 넣어주시면 되고 방템은 백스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8레벨에 백스 삼성작을 끝까지 봐주시는 게 좋고, 백스 삼성이 지켰다면 하이머딩거를 빼고 자이라를 넣어서 CC기를 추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플레이한 영상이 있으니 같이 보러 가시죠. 첫 템은 블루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연운 시작을 했고, 럭스덱을 하실 때는 장갑과 연운이 두 개씩 필요하기 때문에 연운이나 장갑 스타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초반 빌드업은 다리우스 트페를 쓰면서 범죄 조직으로 빌드업하거나 요드를 타면서 빌드업을 해서 백스를 찾아주시는 게 좋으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증강체에선 2번을 먹으면 무조건 비전 마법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3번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스 나와주고 여기서 룰루나 트타가 나와주면 요들도 탈 수 있겠죠. 하지만 안 나왔네요. 이러면 지금 당장 넣을 수 있는 게 블리츠 넣으면서 경호대 고물상 받아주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럭스덱은 템이 무조건 완성이 돼야지 상위권 포텐이 나오기 때문에 템 우선순위를 무조건 인피복원 블루 쪽으로 먼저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직스 이성 좋았고 여기서는 레벨업을 눌러놓는 게 아니라 블리츠를 뽀삐로 갈아주면서 10원 이자를 받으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패를 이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연패 깨진 거는 아쉽습니다. 까비. 초밥에서는 백스 지팡이를 먹어왔고 여기서는 레벨업을 하고 3요드를 받아주면 좋겠죠. 그리고 백스가 한 마리 더 나오면 지팡이 백스를 팔고 복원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립 상점에서는 말자가 나왔죠. 이러면 다리우스 빼고 4비전 마법사 받아준 다음에 뽀삐 대신 딩거 6레벨에 자이라나 리산 넣어서 2학자까지 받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빌드업을 하실 때 다음 레벨에 뭐 넣을지 생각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크립에서는 검하고 벨트가 나왔고 상점에 백스가 나왔으니 갈아주면서 복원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피 복원 블루 쪽으로 빌드업을 하실 때 럭스 짬통으로 트페, 말자, 스웨인 쓰시면 좋고, 스웨인한테 짬통을 쓰실 때는 스웨인을 앞에 놔둬서 상대 뭉쳐있는 곳 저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3-2에는 레벨업 타이밍인데 지금 레벨업을 해봤자 넣을 게 당장 없죠. 이럴 땐 그냥 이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증강체에선 고물상 필요 없고 1번 아니면 2번인데 1번을 먹으면 이성을 붙이면서 갈 수 있지만 후반에 전투에 도움이 안 된다. 하지만 태양불꽃판을 먹으면 모렐로 각을 안 보면서 후반에 전투에 엄청 도움이 된다. 이거는 태양불꽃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유가 럭스덱 자체가 원래 전투가 오래 지속되는 구도가 아니기도 하고 요즘 강화술사를 쓰는 덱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럭스가 첫 궁을 썼을 때 강화술사 애들이 럭스 궁 맞고 바로 궁을 써서 풀피를 채우는데 이 태불판이 있으면 치감 효과 때문에 피를 잘 못 채웁니다. 그래서 럭스가 두 번째 궁부터는 계속 궁 사이클이 돌기 때문에 엄청 좋은 증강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밥에서는 인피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장갑을 먹어왔고, 자, 지금부터는 더 이상 맞으면 럭스 찾기 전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7레벨을 찍고 reroll 돌려서 덱을 좀 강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야 할 거는 백스 이성과 럭스, 학자 유닛 위주로 찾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럭스 나왔다. 일단 럭스 한 마리 찾은 건 다행인데 백스 이성 못 찾은 거는 아쉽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백스 이성 앞라인으로 찍혀야 남은 3라운드 하고 4라운드 초반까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백스 이성 찍을 때까지는 reroll을 좀 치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공격은 언제 해요?
자, 다시 reroll 쳐서 백스 이성만 붙이고 돈을 모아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하이머딩거라도 붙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별들은 신경 쓰.
크립 상점에서는 럭스 페어 좋습니다. 이러면 그냥 트페 팔아주면서 럭스한테 템을 옮겨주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립에서는 망토 하나만 나왔고 reroll 돌려서 이성작을 좀 찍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스 이성 좋았고 말자까지. 이러면 reroll은 여기까지만 돌리고 돈을 좀 모아주도록 하고, 아이템은 망토를 제조합기를 돌려서 아이템을 쓰고 싶은데 장갑이 나왔네요. 이러면 덧발을 만들어서 사격계를 럭스가 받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해야 할 거는 럭스 블루 만들어준 다음에 8레벨 reroll로 백스 3성작과 필드에 있는 유닛 2성작을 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8레벨 기준 4학자를 넣는 이유는 럭스가 궁으로 막타를 치고 4학자를 넣으면 평타 한방에 궁을 계속 쓰는 전투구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4학자는 무조건 넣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초밥에서는 연운을 먹어왔고 블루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전 마법사 토큰이나 학자 토큰이 나온다면 나머지 한 자리에 오리아나 넣어서 잔나 오리로 이 강화술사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증강체선 사이버 필요 없고 인변방 아니면 이중보급인데 지금 백스한테 망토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냥 이중보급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럭스 겹친 사람이 있는데 상대는 복원 블루밖에 없죠. 여기는 다음 크립에서 인피가 안 나온다 이러면 절대 저를 못 이깁니다. 이게 럭스가 진짜 인피 복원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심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늘 그 자리에.
크립에서는 템 3개 나와서 백스한테 이중보급 켜주면 될 것 같고 reroll 돌려서 8레벨에는 럭스 2성과 4비전 4학자를 맞춰주면 조합은 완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스쿼드를 맞춰서 이긴다고 해서 9레벨 가는 것보다 그냥 계속 reroll 돌려서 백스 3성작과 필드에 있는 유닛 2성작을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9렙 가봤자 말자 대신 빅토르, 추가로 오리아나 들어가는데 오리아나는 인기 기물이어서 잘 안 나오고 빅토르 템 없어서 궁 잘 못씁니다. 그래서 8레벨에 확실히 전부 다 찍어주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백스 3성까지 3마리 남았고 지금 제가 피가 많이 없죠. 그래서 딩거 대신에 자이라를 써서 조금 더 덱 파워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이라를 쓰는 이유는 4열 원거리 딜러들 CC기 걸어주는 게 생각보다 엄청 좋고 하이머딩거로 요들 받으면서 백스를 찾기에는 피가 여유가 없어서 확실하게 이기면서 갈 수 있는 자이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지팡이 좀 휘둘.
초밥에서는 이중보급 때문에 말자템을 먹어와도 됐지만 백스한테 확실한 탱템을 주기 위해서 워모그를 먹어왔고 이제부터는 배치만 좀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럭스 미러전이죠. 하지만 상대 인피복은 아니고 증강체도 저보다 전투에 도움되는 증강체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럭스 미러전 할 때는 확실히 템이 좋은 쪽이 거의 좋은 전투구도를 가져가니까 제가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 강화술사 카이사 덱도 원래는 제가 이기기 엄청 어려운 덱이지만 이거는 제가 증강체를 잘 먹었죠. 태블판을 먹어서 상대 세라핀 피흡 못하게 해서 럭스 궁사이클 돌게 했으니 좋은 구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원래는 태블판이 없으면 세라핀이 계속 풀피가 되면서 럭스 궁을 버티는데 이번에는 태블판 때문에 이긴 것 같습니다.
자, 드래곤에선 템 3개가 나와서 서풍은 사격의 위치에 넣어두고 나머지 템은 이중보급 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스 삼성이 나왔는데 이거는 까갑을 백스한테 넣어주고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상대가 AD가 많이 있기 때문에 까갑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만약에 상대 럭스하고 만났을 때 꿀팁이 있다면 럭스는 제일 멀리 있는 적에게 궁을 쓰죠. 그렇기 때문에 구석에 유닛을 하나 놔둔 다음에 그 옆에 유닛을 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4열에 있는 딜러를 추방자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구석으로 쏠 때 옆에 유닛까지 같이 맞기 때문에 럭스 궁 사이클이 돌기 쉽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 럭스가 궁 쓰는 유닛한테 유미를 달아주시면 럭스 딜을 꽤 많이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알아두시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미 이성 붙어주면서 화공 상대는 쉽게 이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돈을 쓸 필요가 없죠. 여기서 reroll 돌려서 찾을 거 없고 이럴 때 돈을 모아서 9렙을 가서 강화술사 하나 넣어주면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초밥에서는 빅토르 거학을 먹어왔고 말자 대신 바꿔주면서 이중보급 켜주면 되겠죠. 아, 그리고 화공 상대할 때 상대 탐켄치가 있다면 백스가 먹히면 안 좋은 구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리산드라를 탐켄치한테 먹히게 하고 백스가 버티는 구도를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상대 루난 없어서 까갑 들어가 있는 백스 절대 못 잡죠. 여기는 제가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1대1이죠. 상대 요네덱인데 이거는 제가 배치를 잘못했네요. 요네덱하고 싸울 때 전투구도는 상대 도전자이기 때문에 도전자 스택을 터트려주면 안되고 브라움 궁각도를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앞라인 하나를 브라움 왼쪽에 두냐 오른쪽에 두냐에 따라 제 딜러가 브라움 궁을 맞냐 안 맞냐 갈리기 때문에 이거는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늘 세상이 있을 겁니다.
마지막 크립에선 쇼진이 나왔고 이제 9렙을 찍고 넣을 만한 게 타릭을 넣어서 럭스가 사교기를 받아주면 딜을 올리면서 좋은 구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타릭을 찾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배치는 최대한 도전자 스택 못 터트리게 배치해주면 제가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배치 좋았고 리산드라한테 공격력 감소가 있기 때문에 리산드라 궁을 맞으면 웬만해서는 제 앞라인을 잘 못 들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전투죠. 상대 배치 본 다음에 저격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 요네가 지금 왼쪽에 혼자 있네요. 이러면 리산드라 요네한테 확정 궁에다가 요네 생존템도 없어서 바로 죽습니다. 이러면 제가 절대 질 수가 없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비전 마법사 럭스덱으로 1등을 한번 해봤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럼 찡긋!